안녕 마리오예요.
안녕, 미니예요.
친구들 지금 우리가 지금 2편인데
지금 3편 아니에요? 4편 아니에요?
4편 친구들 지금 제가 다 만들었는데, 오! 이 도깨비엿! 도깨비엿!
제가 이제
도깨비엿처럼 악당을 부르실 수 있다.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꽃잎만 끼우면 돼요.
자동으로, 그 다음에 두억지야 강목기 집도 있는데요. 지금 이 놀이오 시끌벅적인데요.
따라서 깨어난
한번 이것 좀 한번 반짝이 넣어봤는데, 왜요? 땅굴 같죠? 이
저는 이렇게 됐어요.
친구들,
좀 밀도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담배 줘봐. 응? 맞아요. 이렇게.
이거 안에 진짜 너무 이거 공 한번 여기 넣어.
잠깐 이게 약간 아이클레이 같지 않죠?
네.
아이클레이 같지 않는데요. 사실 아이클레이인 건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보단 더 예쁜 사람을 만나도 제 폭시를 제일
미니지 다시 뭐 하는 거예요?
꽃 만들고 있어요.
많이 이제부터 응원해주세요.
저 해볼게요.
꽃 만들고 있어요.
아, 저 해볼게요. 반짝이 언제 줘?
조금만 있어봐. 조금만 만들고 있어.
나 지금 이걸로 덮어가지고 진짜 넓은 공 만들 건데, 공. 얘네들이 놀 수 있는 축구공. 이 뻥!
축구.
와! 뻥! 우리 축구, 이거 담배 축구공 같아. 근데 이거 다 어디, 근데 반짝이 어디 숨어 있어?
내가 하고 있잖아.
와! 여기 땅, 여기 안에 좀.
선우야, 그걸 만들었어?
응? 어, 꽃. 꽃 만들고 있어.
언제 줄 거야? 빨리 좀 해줄래, 봐.
나보다 지가 더 예뻐.
네?
난 나보다 지가 더 예쁘다.
그 다음에 나 이 부분은 진짜 멋지게 만들어. 이 부분은 못 깼다.
우와, 꽃이다.
꽃이 좀 반짝이 아니야?
반짝이 초록색 꽃이야. 블링블링하고 예쁘지?
응.
됐다. 자.
그리고 약간 뒤에는 약간 반짝이가 좀 잘 보여져. 앞엔 좀 반짝이가 잘 안 보이죠? 옆에 봐.
이렇게 좀.
이렇게 해준 다음에 주세요.
얘들아, 우리 말리꽃은 있어야지. 우리 말리꽃.
말고는 딱 여기 위인데, 그럼 이거 좀 반짝이는 다 여기 다 저기 식탁에 보호해놓자요. 저기요, 미니티! 탈 반짝이 묻는 거 아니에요? 손에 반짝이 다 칠게.
응. 오빠, 내가 와이파이 고정해주면 오빠가 놀리지 않는다고 했는데. 근데 왜 약속 어겨?
그게
미니요.
응?
미니 뭐예요?
저요? 꽃 만들죠, 뭐하기.
꽃인데 좀 약간 클레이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안 보여요.
여기 클레이예요.
약간 미미 장난 아니다. 이게 미니가 만든 거예요? 진짜 말도 안 되는데.
맞아.
진짜 미니 만들었나요?
친구들 저는 진짜 반짝이가 다 안 보여요.
진짜 반짝일 것 같아.
여기 다 안에 있어요, 안에. 보여줄까요? 진짜 다 안에 있는데 다 잠자고 있어요.
얘들아, 우리 지금 꽃 방송 찍는 거야.
이번엔 진짜 앞뒤가 저거 만들었나요?
네? 친구들 지금 반짝이 다 없어졌어요.
아,
다 여기 다 붙여졌나봐요.
맞아요? 붙여다 붙여.
얘들아, 내 손 봐봐.
이제 반짝이 그만 써야 될 것 같다.
친구들 이제 나갈게요. 지금 이거 안녕.
아, 안녕.
안녕.
아, 안녕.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왜?
왜냐, 우리 더 찍어야 돼. 안녕, 미니예요.
엄청 조그만 찍었죠?
잠깐만 이거 빌려갈게.
친구들 지금 엄청나죠? 지금 우리 다 합체할 건데 로봇으로 만들 거예요.
맞아요. 난 꽃 만들고 싶다.
친구들 지금 두억기가 캔공 간다. 강목기가 손이 다리가 없어가지고 다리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다리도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제가 다리 만들어줄 거예요.
요걸 이렇게. 담비야, 반짝이 좀 줘.
다리.
클레이에다가 이제 담비야, 이제 장난 아니고 이제 섞을 거야.
멍청이 있는 다리인데 딱 신발이에요.
미니 손에 걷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친구들.
마리오 손에 걷고 해요, 반짝이 쓸러. 반짝이 안 쓸 친구들은 손 안 걷어도 돼요.
담비야, 걷어줘.
나 안 거둘 거야.
아, 그거
친구들, 저 손 찍고 있고 지금 당신 친구들 안녕. 끝. 우리 끄자.
하지 마.
왜?
왜냐면 우리 더 찍어야 돼.
왜? 조금만 찍었잖아.
이거 내 TV라고 할래. 나는 구독자 한 명이잖아.
담비야, 우리 좀만 더 걷어줘.
어이? 이거 그냥 마리오, 폭시, 미니 TV 다 합쳐져 있는 건데? 다 그래가지고 담비 TV도 다 같이 들어있는데? 또 마리오 그 담비 TV.
그러니까 진짜 미니가 이게 진짜 미니가 만들었단 말이지.
네.
근데 너무 손을 많이 묻은 것 같아요.
손으로 만드니까 손에 묻죠.
약간 반짝이를 내일 클레이 방송인데 내일은 안 써야 될 것 같아요.
나 꽃 만들어야지. 나 꽃 만들어야지. 우와, 진짜 반짝이 슬라임이다.
진짜 약간 루비루비라고 약간 미끄럽고 약간 반짝이가 가득 있는 것 같아요. 천국 같아요. 진짜 미니가 만들었는데 장난 아니에요.
친구들, 제가 구독자 2만 명인 줄 알아요? 친구들, 저 지금 이게 저의 이게 저의 마지막 화인데, 이거 제가 전청이 하는 게 마지막 화인데, 이미 저 화가 점점 화가 끝나졌어요.
우와, 예쁘다.
이제 친구들, 화가 저 끝났죠 지금. 친구들, 이제 저 이거 오늘 이벤트로 찍을 거예요, 이벤트.
아쉬운데 가져갈게 잠깐.
응, 잠깐만. 안 돼.
왜?
잠깐만 안 돼.
얘들아, 우리 롤로키즈도 오늘 롤로키즈 마지막 찍자.
왜?
그거 마지막 화야. 이제 우리 이제 오프닝도 다른 거 나가.
자,
이번에 우리 이름을 다르게 해보자. 진짜 이름 말고.
그 다음에 이제 아니, 그때 달라져.
나는
그때 나는 불, 그때 은찬형은 강한, 은찬형은 물에.
나는 핑크라고 할래.
아니, 너는 근데 풀이야, 풀. 담비 풀.
아, 왜 내가 정할 건 난 웬디라고 해.
아니, 뭐?
웬디.
담비 풀에.
왜?
풀에 딱 새야. 은찬형아가 정했어. 그리고 산우는 전귀.
왜? 나 핑크 하고 싶어.
나는 풀이야.
아니요.
풀이야! 풀이야! 불태우거든, 금마루나. 나는 불의 호랑이. 산우는 전기의 사자. 담비는 풀의
담비야, 줘봐.
새.
응.
나는 근데 은찬형은 물의 용이야. 아이, 내가 용인데. 내가 용이야, 나. 내가 불용을 해야지. 자누는 오늘 무슨 띠야? 동물띠 중에서?
말띠 현우.
저는 말띠니까 전기말로 해야 된잖아.
난 뱀띠인데.
나는 말띠니까 초록뱀으로 해야 하잖아. 내가 용인데. 은찬형은 호랑이야 가지고 빨리 뿔호랑이로 해야 하는데.
토끼띠 누구야?
뭐?
윤서 언니.
윤서 언니?
응.
아, 윤서 언니는 무서워.
윤서 언니야.
윤서.
윤서 언니 착해?
응.
복지. 근데 지금 언제까지 찍는 거예요? 그만 찍으면 안 돼요?
응.
이제 끌게요, 친구들. 안녕.
아, 어떻게 어제서?
안 돼요.
아, 왜요? 지금 당장 끌게요.
끄면 안 돼요. 아, 끄면 안 돼! 우리 좀만 찍을 거야.
왜? 자, 지금 엄청 많은데. 아, 찍을까?
자, 지금 마리오가 끄려고 하고 있어요.
어?
친구들 헤어지기 싫죠?
네.
아니요. 아니, 헤어지기 좋은데요.
헤어지기 싫어요.
이제 친구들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아, 왜?